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책을 읽으려고 하는데 지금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서, 뭐 좋은 소식이라 할 건 없고요. 네, 레드불에서 짠! 24캔을 보내줬어요. 이번에 보면은 막 여기 뭐 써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써있는 레드불을 24캔을 보내줬습니다. 그게 이거 보시면은 전 세계에서 모인 대학생들이 화폐 대신 레드불 캔만을 이용하여, 네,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요. 뭐 레드불 can you make it? 근데 제가 맨날 막 인스타에다가 레드불 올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또 인플루언서라고, 네, 레드불을 24캔 보내줬네요. 개이득이죠. 그래서 아무튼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짜로 해외여행하는 것 같은데 레드불 갖다가 화폐 대신 쓰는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저도 만약에 졸업 안 했으면 한번 도전을 해봤긴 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열심히 회사에서 도전을 해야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돼입니다. 오늘 동생이랑 유니클로 갈 거거든요. 옷 사고 밥 먹고 그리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제 이번 VLOG가 마지막 VLOG일 것 같아요. 입사하기 전에. 야, 열어. 네, 아무튼 이따가 유니클로에서 봅시다.
아, 일본을 나 지금 가면 한 40만 원? 으로 생각하고 갈 거거든? 괜찮겠지?
비행기 다 빼고 40만원 일본 어떻게 가냐?
그럼 뭐야? 왜?
여러분, 일본을 40만원에 갈 수 있나요?
50만 원, 50만 원.
50만원에 어떻게 가 일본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야, 뭐 어떤 거? 몇 박 며칠?
한 3박 4일?
3박 4일 어딜로?
오사카.
오사카? 이제 일본 여행 선배로서
니 나랑 같이 갈 수 있어. 뭔 선배야.
70만원 정도는 최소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무리 뭐 숙박이 싸고 비행기 값이 싸도 쇼핑을 안 하더라도.
아니, 쇼핑은 아예 안 하고, 내 예산은 그거야. 비행기 값 그냥 비싸게 잡아서 넉넉하게 20만 원 잡고, 20, 뭐야, 뭔데, 택배다. 아니, 비행기 값을 20만 원을 잡고, 그리고 숙박은 좀 저렴한 게스트하우스 같은데. 그럼 벌써 35만 원 깨졌지. 5만 원밖에 안 남았어. 씨발, 아무것도 못하네.
그러니까 못 살아. 70만원 정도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둥둥둥 끝.
그럼 내가 이번에 갔다 와보고 말해줄게.
내가 봤을 때 니 100만원 쓰고 온다.
아니, 근데 일단 가서.
<laughs> 잠깐 세무서에서 처리할 게 있어가지고 세무서 좀 들렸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폐업 신고하고 나왔고요.
사실 사업자 등록을 한 이유가 뭐 제 거 사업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경기도 콘텐츠진흥원에서 그때 지원 사업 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사업자 등록을 해서 지원금을 받았던 건데, 네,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 폐업을 처리하고, 그리고 뭐 부가가치세 뭔가 그거 어차피 실적이 없어가지고 네, 쓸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써버리고 나왔습니다. 이제 동생이랑 같이 유니클로로 갈게요. 유니클로 갈 거지? 뭐 살 거야?
왜 또, 너 바지.
바지? 바지 어떤 거?
몰라, 생각 좀 해보고.
나도 뭐 하나 살 건데.
뭐.
저도 여러분 이번에 청바지 하나를 살까 생각 중이거든요. 예쁜 걸로 네, 하나 사오도록 할게요. 이건 어떤가요? 하얀 색깔 이상한가요?
키가 더 작아 보이네요.
아, 개소리야. 뒤질래? Let's get it. 파파이스 치킨을 동생이 사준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얻어먹고 집에 가서 영상 편집을 조금 할게요.
나 찍지 마라.
<laughs>
응? 아, 저거 상관없어.
지금 음료 리필 가능한지 모르고 콜라를 3개를 시켰거든요.
이거 그래? 치킨 더 나와야 돼.
뭐라고?
치킨 더 나와야 돼.
치킨 몇 개 더?
두 개 더.
2개 더? 와우, 잘 먹을게. 콜라의 느낌이 약간 펩시콜라 느낌이라서 좀 탄산이 약하네요. 저 비스켓부터.
안 남아 두 개.
형준아, 패션 뭔지 알아?
몰라.
패션 자신감이야. 어? 네가 어떻게 입던 네 마음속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면, 아니, 마음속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바로 패션이야.
나 찍지 마. 아, 찍지 말라고.
제가 패션을 잘 모르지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패션이 뭐냐면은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그냥 어떻게 입어도 돼요. 그냥 입고 자신감. 내가 쟤보다 낫다. <laughs> 좋아, 이거 좋아.
여러분들 옷을 지금 저 이 신발 보이시나요? 아니 무슨 뭐 옷을 이따구로 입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요 진짜로.
야, 패션은, 야, 다시 봐봐. 야, 패션은, 야, 이렇게 입어도 내가 그냥 나 멋있다 이러면 자신감 아니야?
패션은 얼굴입니다.
<laughs> 뒤질래? 가자.
아, 저 신발만 여기야 여기. 여기 맞지?
삼성 맞아. 그럼 이제 집에서 봐요. 나가고 싶나 봐. 오.
짠! 와우, 동생이 이 등을 달았는데요. 와, 괜찮네요. 이거 여기 그래서 장판 깔고 이제 꾸미면은 되게 괜찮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수고했다. 그래. <laughs> 이야, 잘했네. 역시 전기과네. 이야, 근데 이거 빨리 너가 치워 다.
어.
요즘 영어 단어 외운다 그래서 저랑 토익 voca battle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먼저 해?
응?
어, 전화. 잠깐만. 아, 세일이 전화하는데. 세일이 전화 온. 여보세요?
형님,
예.
뭐 하십니까?
뭐라고요?
뭐 하십니까?
저 지금 동생이랑 롯데리아 왔어요.
축구하자고.
아, 나 진짜 일요일날 쉬어야 돼, 나.
아니, 30분만 하고 와도 된다니까, 진짜. 니네 집 바로 앞이잖아.
아, 그때 거기야?
어!
나 근데, 아, 진짜 몇 시야지, 그거?
앞으로 안 나오네.
축구가 빌려줘. 아, 원래 시간은 8시부터 12시까지야.
어.
근데 우리가 10대 10 차잖아.
어.
9명밖에 없는 거.
아예 그냥 인원이 없어?
어. 그래서 친구 데려올 사람 데려오라고 하는데,
헐. 어.
너 한 번 나왔었잖아. 형들이 너 기억해. 보라색 후드티.
야, 니 근데 그러면 축구화 260이나 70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260 딱이지.
아, 근데 너 그러면 너 차 타고 올 거야?
당연하지.
그럼 나 그 같이 데려가 줄 수 있어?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아!
데려다주고 데리러 가고.
아, 진짜?
어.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요일 날 아침에 비워놓겠습니다.
영상 딱 찍어 가자.
아, 영상도 찍어주시는 겁니까?
당연하지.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일요일 날 아침?
네, 8시니까 너네 집까지 그럼 내가
어. 7시 반?
얼마나 걸릴까? 한 40분? 40분까지 갈게.
40분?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그렇게 알고 있을게, 일단.
아, 아싸.
아.
아.
세일이 형 신났네. 아싸라는데?
얘 맨날 나랑 뭐 하자 그랬어.
아싸.
야, 켜줘.
그니까 축구해야 되는데 인원이 없어서 그런 거지.
인원이 없대. 자, 짝 맞추기 같이. 뭐야, 짝 맞추기?
어.
<clears throat> 똑같은 난이도지. 어, 뭐야, 어떻게 맞춰, 어떻게 맞춰, 잠깐만, 뭐야.
응.
Boardroom, 회의실. Coordinate, 조정하다. Out of paper, 종이가 다 떨어짐. Raise, 높이다. 의문을 제기하다. 랩탑, 휴대용 컴퓨터. Excluding, 무엇을 제외하고. Accustomed, 익숙한. Arrange items on the shelf, 선반에 상품을 배열하다. Administer, 관리하다. 혼자서. 야, errand가 심부름이군요. 처음 알았네요. 아, 뭐야, 뭐 눌렀어? 아! <laughs> 솔직히 맞은 거야. 아, 그냥 errand 솔직히 몰랐어. 제가 단어를 여러분 안 외워가지고. <laughs> 너 이제 너 차례야?
응?
너 차례야?
어. 안녕하세요, 이경준입니다.
<laughs> 자, 경준이.
시작.
아, according 이거부터 따르다. Permission 허락, confidence 확신, legal 법률.
아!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아니, 나 마지막에 잘못 눌렀어. 야, 근데 문제가 너무 쉬워, 솔직히 말해서. 좀 어려운 걸로 해봐.
아, 됐습니다.
아, 왜?
내가 외운 것만 해야 돼.
아, 네가 외운 것만 나온 거야?
어?
너가 외운 부분만 문제 된 거야?
어, 내가 외운 부분을 선택한 거지.
아, 쓰레기 새끼네. 7,200원짜리 먹었는데
7,200원 아니야. 원래 9,000원짜리야.
감자튀김 더 비싸 보인다.
왜 난 롯데리아 좋아하는데?
아, 지금 무슨 말 하지? 잠깐, 롯데리아가 좋다고요?
난 맥도날드보다 롯데리아가 좋아.
아, 에? 약간 이상한 놈이네.
진짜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내가 14년.
나 갈게.
가.
응. 공부 열심히 해.
부평 우체국이.
오랜만에 아이폰으로 찾아온 경대입니다. 운동하러 가고 있는데 제가 카메라랑 삼각대를 지금 깜빡하고 놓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아이폰으로 영상을 다 찍진 못할 것 같고 동생이 이제 찍어주는 데까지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You can't make me color in the lines. I can paint a picture by myself just fine. You've got your coloring books and I've got my canvas look. You can't make me color in the lines.
You can't make me color in the
You can't make me color in the lines. I can paint a picture by myself just fine. You've got your coloring books and I've got my canvas Look, you can't make me color in the lines.
You can't make me color in the
I heard the words in your eyes. Let go of what you
두려워 겁이 나 내게 마지막이어야 할 사람 너의 방황을 돌릴 수 있게 날 이렇게 뿌리친대도 너의 손을 놓진 않을 거야. 나 역시 너 같았어. 너처럼 어두웠어. 네가 지내온 또 다른 시선도 더 있을 고통도 난 감당할 거야. 마지막이어야 할 사람 너의 미래를 돌릴 수 있게 날 이렇게 뿌리친대도 너의 손을 놓진 않을 거야. 마지막이어야 할 사람 너의 미래를 돌릴 수 있게 날 이렇게 뿌리친대도.